나 배달하는 사람 아닌데. <laughs>
뭐예요?
오, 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얌전입니다. 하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이제 가을입니다. 이제 그렇게 긴 여름이 끝나고 드디어 가을이 왔는데, 어, 언제지? 토요일 날 비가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. 비 엄청 많이 내리고 일요일부터 엄청 추워지더라고요. 지금 제가 월요일인 오늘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굉장히 추워요. <laughs> 지금 영상에서는 해가 쨍쨍해 보이죠? 아, 근데 진짜 추워요, 달리니까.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이제 옷 따뜻하게 입으셔야 되겠습니다. 정말 추워요. 어? 정말 추워.
춥다고?
<laughs> 정말 추워.
나 좋은데.
시원해?
너무 시원한.
시원해? 나 진짜 추워. <laughs> 아, 저도 이제 머리를 닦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이제 열화의 대표, 네. 열화들의 뭐, 뭐라 해야 되지? 상징? 뭐 그런 거랄까? 따은 머리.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, 머리를 막 날리면서, 긴 머리 막 날리면서 바이크를 타면 멋있거든요. 근데 집에 가서 머리 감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, 진짜. 엉켜가지고. 이렇게 다른 여러분들을 보니까 이렇게 머리를 닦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머리가 좀 덜 엉키잖아. 지금 머리를 풀면은 머리카락 길이가 어, 허리를 넘어가요. 진짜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어요. 우리 엄마가 싫어해요. 그래서 <laughs> 완전 귀신 산발이라고. 그러고 보니까 목적지를 설명을 안 드렸구나. 어, 저희가 오늘은 또 평일이고 또 저녁에 또 선약이 있어가지고 멀리는 못 가고 <laughs> 원래 어젯밤에는 뭐 왈가불가 말이 많았어요. 야 어디 갈래? 뭐 포항 갈래? 뭐 부산 갈래? 뭐 아니면 뭐 창원 갈래? 뭐 이렇게 뭐 말 많았거든요. 근데 결국 선택한 곳이 어딘 줄 알아? 팔공산. <laughs> 팔공산 갑니다. 팔공산. <laughs> 어, 팔공산 안 가본 지도 좀 오래된 것 같고, 거기 또 마침 내가 또 가보고 싶은 식당도 있고, 뭐 간단바리로 갔다 오기도 좋고, 그래서 뭐 잠깐 바람 쐬러 그렇게 가는 거죠. <laughs>
삥 뛰어가지고 너무 뒤를 보고 다녀.
아니, 아니, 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. 나 실력 좋아서 잘 따라가.
알았어.
아니, 잠깐만. <laughs> 어우, 이제 동화사 올라가는 길인 듯? 진짜 추운 듯? 와, 바람 장난 아니고요. 미치도록 널 사랑한 남자가 있었어. 그 남자 말야 아직도 네 추억에 살아. 야, 내가 내 차 가지고 왔으면은 이미 막 관센 드리프트에 이미 저까지 날라갔다. 진짜. 이미 동화사 도착했다 벌써. 이미 밥 먹고 있다. 제가 와보고 싶어 했던 핵, 그 식당이, 와보고 싶어 했던 식당이 여기 나사리 식당 여기에요.
자, 맛있는 거 많이 팔아요. 올라가 봅시다. 어, 우리 여기 앉을까? 우와, 좋네.
그러니까 나는 leveling 잘 안 해줘. 이게
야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좋은 view에 맛있는 음식에. 와, 이거 봐. 쩐다. 이거 봐라, 이거 또 촌놈이 또 사진 찍고 있다, 이것도. 나도 사진 찍어야지.
이 촌년아.
<laughs>
촌년이 사진 찍고 있고.
와, 오빠, 와, 비주얼 진짜 죽인다.
카메라 좀 치워줄래?
어, 그래, 미안해. 응. 와, 진짜 좋다. 동산터널 육 단 빡 넣고 스로틀 빡 감는 거지. 풀 스로틀 판매 빡 맞으면서. 오, 추워. <laughs> 아, 추워. 근데 너무 추워.
야, 나 남자 안 좋아한다. 여자 좋아한다. 아, 맞다. 니 여자 좋아하지? 가사 만들어내지 말고. 가사 만들지 말고. 가사 만들어내지 말고.
아, 원래
아, 누군데 좀 제발 가. 데리고 가라 캐라, 좀. 아, 감당되면 데리고 가라 캐라, 제발.
아니, 나 감당 못해서 뭐.
어?
나 감당 못해서 뭐.
잠깐만, 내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아. 말을 못하겠다.
확실히 종로가 빨라요. 진짜 금세 왔어. 벌써 봉덕동이거든. 여기서 앞산 순환로 타면은 상인동에 금방 도착해요. 근데 오늘 나 겁나 속상하네. 내 최애 파란 리본도 잃어버리고. 이게 벌써 지금 세 번째 잃어버린 건데.
오, 안녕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가 문 열어줬어.
아, 고마워.
근데 뭐 배달하러 갔어요?
어, 나 배달하는 사람 아닌데. <laughs> 어,
그럼 뭐예요?
오토바이.
오토바이 타는 사람.
오토바이 사람, 사람 태우는 사람이요?
아니, 그냥 나 혼자 타는데? 배달하는 사람 아니야. <laughs>
근데 왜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어?
집에 가시는 거야?
어, 집에, 가- 우리 집에 가는 거야. <laughs>
연아.
그럼 이건 먹고 가.
재미있어서 타시는 거야?
어, 재미있어서 타는 거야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엄마!
네.